어둠을 밝히는 조명. 그런데 요즘은 실내를 환하게 밝히는 것뿐만 아니라 인테리어 효과까지도 거둔다고 하는데요. 기술에 예술을 더한 그 1%를 만들어내는 고수. 조명으로 아름다운 실내를 연출하는 고수의 환한 현장 찾아갑니다. 아우, 부셔!
인테리어 잘했다고 해도 이게 빠지면 섭하죠? 바로 조명! 일상생활 할 땐 밝게, 가끔은 아늑하고 감성적인 분위기로. 여기 스위치 하나로 공간 분위기를 확 달라지게 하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조명 하나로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꿔드리겠습니다.
조명 인테리어의 고수 조영용 씨를 소개합니다. 고수를 만나러 간 사무실. 오호, 뭔가 작업 중이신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이거 설계도 아닌가요?
천장에 <clears throat> 조명을 설치하기 위해서 조명 프레임을 우물 등박스에 맞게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천장 일부가 움푹 들어간 디자인을 우물천장이라고 한다는데요. 바로 여기에 부착하는 조명 프레임과 조명 회로를 고객의 집에 꼭 맞도록 일일이 설계를 한답니다.
집집마다 제각기 치수가 달라서 이렇게 직접 설계를 함으로써 정확한 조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설계한 줄 조명입니다.
이게 조명이라고요? 조명 같아 보이지가 않은데요.
이것을 실질적으로 이어서 줄 조명으로 만들면 굉장히 밝습니다.
직접 확인해 볼까요? 오, 정말 환해졌네요. 밝기도 밝기지만 쓰임새도 다양하답니다.
예전 전등이나 전구는 한 곳을 비추지만 이건 길게 활용 가능해서 보다 넓은 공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활용도가 높아 요즘 조명 인테리어에 많이 사용되는 아이템이라고 하는데요. 고객의 집에 시공하러 가기 전 거치는 과정이 하나 더 있답니다. 바로 테스트!
이 측정기는 LED 칩에 전류를 흐르게 해서 설계한 대로 빛이 잘 나오는지 균일한지를 알아보는 테스트입니다. 고객집에 갔을 때 빛이 불균하게 나와버리면 곤란하기 때문에 미리 사무실에서 이렇게 테스트를 하고 갑니다.
바로 고객님 집에 갈 수 있어요?
예, 빛은 잘 나오고 있고요. 현재 일반적으로 LED 칩에 전류를 흘렸을 때 20에서 60mA가 정상인데 현재 38.1mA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밝고 균일한 빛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명 설치를 위해 고객의 집에 도착한 고수. 천장 중앙에 있던 등을 제거하고 조명과 실링팬을 설치하기 위해 준비 작업부터 시작합니다.
예, 실링팬과 우물 조명을 설치하기 위해서 전기 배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1시간 내지 2시간 정도 전기 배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힘드시진 않으세요?
기본을 제대로 해놓지 않으면 다음 작업이 힘들어지니까 힘들어도 열심히 해야죠.
전기를 다루는 일이다 보니 자칫 방심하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집중력을 발휘한답니다.
천장 중앙에 연결됐던 전선을 옮기고 나면 평탄하게 마무리한 후 도배를 하는데요. 이렇게까지 하면 준비 작업이 끝난 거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조명을 설치할 차례. 먼저 고객의 집 우물 천장에 꼭 맞게 설계한 줄 조명 프레임을 설치해주는데요. 줄 조명을 설치하는 바로 이 과정이 고수만의 아이디어로 탄생한 결과랍니다.
프레임의 설치가 끝나면 LED 조명을 부착하고 전기 작업을 합니다.
이 작업이 조금 복잡하네요.
제품이 멋지게 나오려면 이런 작업을 필히 해야 됩니다.
체력적으로도 고된 작업, 함께하는 이가 있어 다행이긴 합니다.
근데 직원분이신가 봐요.
아닙니다. 지금 부산 지사장인데 이 일을 배우러 오늘 왔습니다.
이렇게 원래 뭐 일 좀 배우러 오시나 봐요.
네, 종종 배우러 올라옵니다. 오늘 저녁에 되게 유행이라서 부산에서 광주까지 원조 사장님한테 배우러 직접 왔습니다. 조명 진심이신 것 같더라고요. 연구도 하시고 직접 설치도 하시고 되게 열심으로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작업 과정마다 어찌나 섬세한지 조명에 대한 진심이 고스란히 느껴지는데요. 더 집중하게 되는 순간이 있답니다.
줄 조명이 프레임에서 떨어지지 않게 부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부착된 줄 조명이 떨어지게 되면 커버를 분리한 후에 다시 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모든 작업을 마무리하고 조명 커버를 씌워주면 드디어 완성입니다. 우물 조명과 짝꿍이라고 해도 될 만큼 요즘 인기라는 실링팬을 설치하려고 하는 고수.
우물 조명은 실링팬에 특화된 조명이기 때문에 마지막 실링팬을 설치함으로써 좋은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실링팬을 설치할 때의 핵심은 수평을 잘 맞춰주는 것.
수평이 맞지 않으면 실링팬이 돌아갈 때 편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작업입니다.
꼼꼼한 성격은 어디 안 가죠? 실링팬에 날개 하나하나 수평 맞춰 달아주는데요. 사실 고수는 이 실링팬 덕에 새로운 조명을 연구하게 됐답니다.
예전에는 천장을 바라보는 간접등만 설치하게 됐는데 그 간접 조명으로는 어두워서 거실 천장에 구멍을 안 뚫고 우물 등박스에 밝고 예쁘게 설치하기 위해서 이 조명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고객들이 원하는 걸 귀 기울여 듣고 디자인하며 조명 회로를 끊임없이 연구했다는 고수. 숱한 시행착오를 거쳐 지금의 우물 조명을 완성했는데요. 실용성과 함께 미적인 부분까지 담아냈습니다.
사모님 오셨어요?
네, 밝고 좋네요.
네. 이거 낮에는 주백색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저녁에는 분위기 맞게 전구색 사용하시면 됩니다.
환한 빛을 원할 땐 주백색, 차분하고 감성적인 분위기를 원할 땐 전구색. 스위치 하나로 손쉽게 전환이 가능하니까 참 편리하겠는데요. 고객님 표정만 봐도 만족감이 느껴집니다.
조명하고 실링팬이 너무 조화롭고 밤에 전구색 이렇게 켜놓으면 분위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낮에는 이렇게 환하니까 책 보기도 좋고 여러 가지로 좋을 것 같아요.
주백색은 1번 스위치 눌렀다 껐다 하시면 되고 전구색은 2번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설계부터 시공까지 모든 현장을 다니며 책임을 다하는 조영용 고수. 매 순간들이 고수에게는 보람이랍니다.
고객님들이 저희 조명을 설치하시고 정말 잘 설치했다 이렇게 말해줄 때 정말 힘이 됩니다. 그 힘을 받고 열심히 할 테니 조명은 저한테 맡겨주세요. 화이팅!
조영용 고수의 1%의 비밀은 설계부터 시공까지 직접 하는 책임감입니다.